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신원 매수가는 1,620원이고요.
네.
네, 그 비중은 60%입니다.
비중이 좀 많네요.
예, 예. 아, 잘못돼가지고요.
네, 이거 뭐 어떤 기업인지는 알고 계시나요?
예, 그 아주 섬유 그런 회사로 알고 있는데, 예.
네. 이 기업이 뭐 저도 정확하게 이 기업에 대해서 뭐 알고 있는 건 아니고 이 기업에 대해서 제가 뭐 공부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기업이 영업이익이 왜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지금 당장은 이렇게 종목만 띡 보고는 알 수가 없어요. 저도 보려면은 이 회사가 뭐 왜 늘어났는지도 좀 봐야 되고 뭐 저기 뭐냐 뭐 리포트도 좀 봐야 되고 이렇게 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이 기업이 지금 당장에 뭐 신원이 뭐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는 건 아마 추측을 해보건데 저런 거 아닐까.
예, 예.
지금 이제 보복 소비라는 게 막 증가했잖아요. 코로나가 이렇게 마스크 해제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증가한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은 해볼 수 있어요.
예.
어찌됐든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아진 것은 맞습니다. 근데 시청자님 생각하기엔 영업이익도 좋아지고 회사가 잘 나가고 있는데 왜 주가가 안 올라가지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죠?
예, 그렇죠. 예.
이 기업이 과거에 주가가 급등했던 이유는 뭔지는 알고 계세요?
동화 보이는 그건 모릅니다.
네, 그걸 모르니까 지금 여기서 좋은데 왜 안 올라가지라고 생각할 거예요. 이 기업뿐만 아니라 이제 의류 관련주라든가 이런 신원과 같은 기업들, 그리고 쌍방울부터 해가지고 뭐 BYC, 예전에 BYC부터 해가지고 이런 기업들이 특징이 뭐냐, 좋은 사람들도 있었네요. 그런 기업들의 특징이 뭐냐라고 하면요, 개성공단에 들어가 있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개성공단에서 우리가 인건비 싸게 의류를 만들어내다 보니까 어때요? 마진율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그때 한때 수혜를 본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2021년도에는 이제 뭐 왜 올라왔는지 정확하게 불분명하지만 이때도 뭐 김정은부터 해갖고 이런 이야기 나왔었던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작년부터 해가지고 2018년, 19년 이럴 때도 뭐냐면 남북 경협 때문에 올라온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던 기업이에요. 그 말을 남북 경협이 아니고서는 이 기업이 실적이 좋아지든 말든 간에 항상 어땠냐면 주가가 그냥 남북 경협이 있을 때마다 급등이 나오고 정치 테마로 엮일 때마다 급등이 나왔던 기업이에요.
예. 예.
이해가 되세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기업을 우리가 잘못된 분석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정치 테마로 움직이는 걸 실적을 들먹거리고 있으면 물리는 일밖에 안 남는 거예요. 좋은데 왜 안 가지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업은요, 다음 정치 테마들이 일어날 때까지 뭐 하셔야 되냐면 그냥 가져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기업은 보면은 주기적으로 급등 나왔다 빠졌다, 급등 나왔다 빠졌다, 급등 나왔다 빠졌다 하잖아요. 그죠? 저 때마다 대선이 있고 남북 경협이 있고 그래서 그래요.
예.
이해가 되세요?
예, 예.
그러면 다음 대선과 다음 남북경협, 다음 이야기 나올 때까지 뭐 하면 되냐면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기업이 됩니다. 물론 가져가는데 어쨌든 실적도 잘 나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나쁠 건 없어서 저는 시간만 있다면 다음 대선까지 가져가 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보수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민주당도 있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정책을 펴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이야기 나올 때마다 정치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막 급등 나오는 기업이니까요.
이해가 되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실적이 좋기 때문에 실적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잠깐 반등이 나갈 수 있지만 저렇게 과거처럼 크게 상승 나가는 걸 노리려고 한다면 정치 테마로 엮이는 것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한 3, 4년 투자하신다면 나쁘지 않다.
이게
뭐 매수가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가져가시는데 부담스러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급한 돈만 아니면 그냥 묻어놓는 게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저기대로 자사주를 갖다가 계속 매입을 하고,
그런 이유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잘못된 분석을 하고 계신다고요. 정치 테마로 엮여야 되는 걸 자사주니 실적이니 아무 의미가 없다고요.
예.
섬유도 상관없습니다. 정치 테마로 엮여야 돼요.
예.
아시겠어요?
예, 잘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대선까지 좀 기다려 보신다면은 총선이나 대선 때 한번 움직일 수 있는 기업이니까 그때 한번 수익 내고 비중을 줄여내시는 게 어떨까. 지금 가져가는데 부담되는 기업 아니니까 홀딩 의견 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